칠십 번 칠십 번 시내까지 태워줄게, 가자. 나 비행기에서 계속 책 읽는데 계속 이륙해가지고 착륙도 못하고.
두 번이나 실패해서 많이 무서웠겠네요.
아니, 난 제주 갈까봐.
제주로?
나 경주 못 오는 줄 알았는데.
와, 반갑습니다.
사랑합시다.
아, 진짜 오랜만이야.
맛있네. 어때요? 영상 나왔어요? 어, 폈다. 어? 진짜?
하늘이 분홍빛인데요?
와, 진짜 완전 멋있다. 태야, 인생 네컷 여기야.
감사합니다.
엄청 오래됐다는 거잖아요, 지금 저 나무가.
그 정도면.
I'm lying on the moon, my dear, I'll be there soon. It's a quiet starry night.
이런 거 유튜브에서 만들 수 없는 구조예요.
이게 가을 되면은 빨간색으로 바뀌는 건가?
어, 그럴 것 같은데?
그러네요.
그러네, 그것도 예쁘겠다.
잎이 너무 푸르러.
오.
그쵸.
응.
아, 바람 되게 부드러워.
진짜 좋다.
거짓말 같던 사월의 첫날 모두가 제자리로 돌아가고 있는데 왠지 나만 여기 혼자 남아 가야 할 곳을 모르고 있네.
떠들썩하던 새로운 계절, 그 기분이 가실 때쯤.
서로를 바라네.
앞에를 깨끗이 닦아드려야 돼. 근데 와이퍼가 이게 그 망가져서 더럽게 닦여져요.
그것도 그것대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회전입니다.
우회전이요?
남보에 무슨 색을 좋아하니? 나는 말야 초록.
제주에 살면 이렇게 여유와 설빈을 만날 수도 있군요.
근데 요즘에 아 코로나 터져나서 공연을 잘 안 해가지고 서울에서만 하고.
그 여유와 설빈은 현성 씨가 좋아하던 가수잖아요, 원래.
네.
바다를 보내주는 사람 좋은데.
아, 진짜 너무 좋죠. 아, 좋다. 아니, 산 색깔이 너무 예뻐요. 진짜.
그러니까요. 푸릇푸릇하고.
옛날에 그냥 산 보면 아, 산이다 이랬는데 지금은 진짜 사계절이야.
아, 네, 여기 길 따라서 저 길 유지하려고 아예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근데 옛날에는
멀리서 보면은 진짜 잔잔해 보이던데.
맞아요. 인생도 이렇게 멀리서 바라봐야 될까요?
그런가 봐.
사람도 멀리서 바라봐야 돼요.
아까 뭐가 마음에 안 들었죠?
목이 여기가 너무 짧아 보여요.
아, 알았어요. 지금도 목 짧아요. 옷을 좀 내려보세요.
옷이요?
네, 그렇게 해야 목이 보이죠. 네, 그리고 다시. 어, 그냥 그렇게 내, 네, 좋아요. 그냥 여기 혹시 앉아볼래요?
음, 귀여운 게 좋은데 나는.
귀여운 거? 어, 아니, 그게 되게 멋있는데? 지금 그게? 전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일로 와보세요.
친구들은
어깨가 너무 좁게 나왔어. 아, 그럼 다시 크게 해봐요. 빨리.
이렇게 하고 있을까?
어, 좋아요.
어깨가 좀 크게 나와요?
네.
Oh my god, 진짜 그런 거 없다. 아, 술 다 깼다. 에이, 돈 아까워.
그러니까 아. <laughs> 그러니까 더 맛있을 거야.
더 마실걸.
처음에 십 센티미터 노래인 줄 알았네.
아, 진짜 밤, 신날 달밤 기가 막히네.
와, 신라의 달밤인 줄 알았네.
우리 같이 걷던 곳, 그 골목 거기 어딘가 너와 나누곤 했던 수줍었던 얘기들, 너는 나를 쉬게 하고 마음에 넘실 거리던 웃음, 자꾸 내게 기웃대던 시선.
살짝 맞닿는 어깨, 스치는 손등 또 좋아. 함께 나란히 걷고 그 노래도 음, 음.
사랑받기 위한 사랑은 끝없이 외롭다. 사랑받기 위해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영원히 사랑받지 못할지도 모른다. 조건 없이 주는 마음은 외롭지도 억울하지도 않다. 그런데 마음은 또 너무도 간사해서 사랑은 준 만큼 받고 싶어 한다. 내가 또다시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돌아오지 않는 사랑에 연연하지 않을 수 있을까? 그러지 못한다면 나는 끝없이 외로움에 허덕여야 하는 거- 것일까? 문득 날 향해 날 사랑해? 나 얼마나 사랑해? 라고 묻던 당신 생각이 났다. 밑도 끝도 없는 질문에 나는 지쳐갔고 그럴수록 당신은 더 짙은 외로움을 느꼈다. 사랑받지 않아도 충분히 행복한 사랑을 찾고 싶다. 사랑하지 않아도 지금처럼 온전한 내가 영원했으면 좋겠다. 한 사람만을 구속하듯 담아놓던 마음에 얼마간 거리를 두기로 해야 한다. 사랑하는 여럿을 마음에 담고 바라는 것 없이 사랑을 건네는 일만으로도 이렇게 행복하다. 더듬었어요.
괜찮아요.
이거 마지막 부분만 읽어 해주면 안 돼요? 사랑하는 여럿을 담.
안 돼요.
Papa, when you feel so bad, just turn around from the ages that passed away. Mama's cookies always on the table. We will feel much better after just a bite. I was always so alone and young. I'm grown, but the same, I've got no one. I could use my eyes to make some, but I always wanted to come home to my family. Baby, my love, my butterflies. Remember, I'll always be on your side. And I'm your friend, I'm your world's best hugger.
Remember, I'll always say goodnight to you. You were always so alone, and now we are grown, but the same, I still need you. I could use my love to be your friend.
It's awful.
But I'll be your family. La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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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